이제 보통 병원에서 말하는 알러지 관리용 사료는 대부분은 가수분해 사료입니다. 이 가수분해라는 말은 이 알러지를 유발하는, 즉 알러젠으로 작용하는 게 대부분이 단백질인데, 이 단백질의 입자를 면역 시스템에서 인지할 수 없도록 잘게 쪼개는 방법이 가수분해 사료라고 보시면 되세요.
예. 예.
이제 보호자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알러지에 좋대요 라고 하는 사료는 대부분은 LID라고 해서 Limited Ingredient Diet, 즉 특정 단백질 원만을 사용하는 사료예요.
음.
그래서 여러 단백질 원이 섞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알러지 사료로 분류되기도 하지만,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연어에 알러지 증상이 있다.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연어를 재료로 쓴 사료에는 증상을 유발을 하겠죠.
아, 그러면 예. 그렇겠네요.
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아이가 어떤 물질에 어떤 단백질원에 알러지가 있는지 알고 피해 주실 때는 도움이 되십니다.
예. 음. 예.
그래서 위에 이 관리 사료들을 최소 2달 정도 먹였을 때 증상이 약화가 되고 소실이 되면 특정 성분을